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바, 이거 차에 박으면 죽나? 아! <laughs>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테스트 서버에 오아시스 맵이 등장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맵 자체가 거점 모드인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관전 모드로 봤었는데 어, 다음 맵이 또 바뀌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캐릭터로 들어온 겁니다. 자, 일단은 네. 여기 진영, 우리 진영, 어, 공격팀 진영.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격팀 진영이 상당히 예뻐요. 저기 들어가면 여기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어, 되게 넓네요. 엄청 넓다. 그쵸? 아니, 무슨 팀 진영이 이렇게 넓냐? 어, 장난 아닌데? 와, 여러분들! 야, 와, 진짜 예뻐요. 경치 봐. 미쳤어, 여러분들. 바로 앞에 heal pack이 있고. 자, 어, 왼쪽으로 이렇게 빠져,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 어, 쭉쭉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은 나중에 오고 오른쪽이랑 중앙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갈 수가 있네요. 그죠? 네. 어, 괜찮네. 어, 맵 되게 예쁘다. 진짜 예뻐요. 와, 여지껏, 와, 이거 뭐야. 와, 이런 향초까지. 장난 아닌데? 어, 여지껏 나왔던 맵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와, 여기가 거점이네요, 여러분들. 자, 여기가 거점입니다.
거점을 점령하겠다.
자, 일단 먹지 말고 맵을 좀 봐야 되니까.
순식간에 처리하자.
네. 와, 이거 근데 이거 맵이 은근 넓네? 맵이 좀 은근 넓은데? <laughs> 맵이 좀 넓네요. 어, 솔저를 고를 걸 그랬나? 네, 다음부터 솔저 고를게요. 상대팀 진영도 비슷하게 생겼겠죠? 아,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쵸? 상대팀 진영도 비슷하게 생겼고, 자, 저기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네요. 네, 여러분들 맵 리뷰해드릴 게 엄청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기고, 여러분들도 빨리빨리 넘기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네, 빨리빨리 넘기고 다음 맵으로 또 보도록 할게요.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거점 이제 점령해놓고 쭉쭉 살펴봅시다. 와, 여기 위에 올라갈 수도 있나? 여기 올라가서 점령이 되나? 와, 여러분들 여기 위에 올라가서 점령이 돼요. 와, 여기 이 층도 봐볼까? 아, 이 층은 그냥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네. 음. 와, 여기서 이렇게 적들을 만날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쫘다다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빠다다다다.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여기서 만나지겠네. 와, 이거 뭐야? 와, 여기서 딱 스나이퍼 쓰면 되겠고, 그쵸? 어, 괜찮다 이 맵. 와, 맵 진짜 넓다. 와, 이거 또 heal pack 외우려면 또 이거 시간 좀 걸리겠는데 여러분들? Heal pack 외우려면 시간 좀 걸리겠다. 일단 맵 앞에 하나, 그 다음 저기 왼쪽에 하나, 그 다음 이쪽에 있나? 여기 쪽엔 없네. 어, 이 뒤쪽. 우리 팀 앞, 우리 팀 기지 앞에 말고 상, 그 싸우는 기지 앞. 와, 여긴 뭐야? 어, 이렇게 가운데도 이렇게 뭐가 있네요. 자, 가운데에도 보면 어, 이렇게 타워 하나가 있고 여기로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좋습니다. 이거 여기 가운데 타워 하나에 heal pack 있고, 여기가 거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적들을 자주 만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제 거점이 끝나가기 때문에 다음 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맵도 와, 무슨 이렇게 기지가 넓어. <laughs> 귀여워. 어, 이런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 솔저로 달리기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자, 일단 밖에 나오니까 여기는 뭐 첫 번째 맵과 다르게 경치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네요. 어, 이거 책 빠져지나? 와, 책 빠져진다. 오, 이게 뭐야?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와, 맵이 여러분들 여기도 그건가? 여기가 거점인가? 어? 왜 거점 안 먹어지지? 여기 들어가야 되나? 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선 거점 먹을 수가 없네요. 자, 위로 올라가면, 아, 여기가 거점인데 밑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요.
거점을 점령 중이다. 전원 집결.
네, 밑에서는 안 먹어집니다. 자, 밑에서는 안 먹어지고, 자, 쭉쭉 한번 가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작동 안 하겠죠? 네. 와, 맵 진짜 장난 아니다. 자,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요런 데는 뭐지?
치료가 필요해.
어, 일단 거점을 먹고, 자, 이런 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이렇게 만나지겠네. 그 네팔에서 이제 통로 있죠? 그런 거 비슷한 거 같아요, 여기가. 자, 쭉쭉 한번 옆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자. 와, 이 로봇들이 돌아다니는 게 쏴지나? 죽나? 죽어! 아, 안 죽네. 어, 안 죽네요. 자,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면, 아, 이게 안 올라가지나? 어, 올라가지긴 하는데 그래도 별거 없네요. 어, 맵이 대충 이렇게 생겼네요. 어, 너무 복잡한데 여기 맵이? 이게, 이게 신의 한, 이게 좀 한수인 것 같아. 어, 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어렵다. 여기서 이제 밑에서 어, 예를 들어 디바라든지 이것도 너프해보시 발사하면 굉장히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지.
활용도가 정말 높을 것 같은데 여기. 어, 정크랫이나?
여기서 이제 만나지고 상대팀들이 여기서 만나는 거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 맵은 여기 지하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여기서 그냥 진짜로 정크랫 막 난사하고 디바 막 그 뭐냐 그거 어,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막 발사하면 완전 여기 짱일 것 같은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세 번째 맵 되겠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laughs> 넓네요. 아니, 오아시스 맵이 리스폰 지역이 왜 이렇게 넓지? 어, 그래도 두 번째 맵만큼은 그렇게 넓지가 않네요. 와, 잘 만들었다. 어, 잘 만들었다. 자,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여기 떨어지면 죽겠죠? 어, 당연히 죽겠죠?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여기, 바, 여기 차에 박으면 죽나? 아! <laughs> 아, 차에 박으면 죽는구나. 와. 아, 이 차들 깰 수 있나요? 아, 못 깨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 차를 피해서 절로 이렇게 가는 지름길 같은 게 있나? 여기 맵으로는 더 이상. 와, 야, 저기 치로키 있어 여러분들. 오, 가봐 가봐 가봐. 와, 이 맵 뭐야? 되게 재밌게 잘 만들었어 여러분들. 와, 이 맵 장난 아니야. 저기 갈 수 있나? 아, 못 가네요. 여기 막혀있어요. 자, 막혀있고요. 와, 이 맵이 하이라이트다 여러분들. 어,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가 지름길이네, 그죠? 어우, 야, 차를 피해가지고 열로 이렇게 빠르게 갈 수가 있어요. 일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빨리 와가지고 거점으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뒤, 뒤치기를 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야, 이거 대회에서 이 맵 하면 재밌겠다. 어, 차에 치여 죽는 일도 생길 거 아니야? 이거 차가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 보면? 되게 빨리 지나가. 어. 봐봐, 여기서 딱 나오면서 이제 지름길로 이렇게 쫙쫙쫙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아닌가? 이러면 더 느린데? 뭐지? 네, 그냥 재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죄, 죄송합니다. 잘못된 정보. 네, <laughs> 어, 지름길, 지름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거점을 점령 중이다.
자, 그럼 맵을 다른 데로 한번 더 훑어보도록 할게요.
전원 지켜라.
자, 여기 화살표. 요건 뭐지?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야, 나 이거 진짜 굉장히 지금 떨리거든? 설레이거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더더더더더 이런 식으로. 아, 와, 이 맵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 번째 맵. 와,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와, 이거 대박이다 이 맵. 여기서 바로 거점으로 떨어져도 되고 괜찮네요.
거점 확보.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 또. 어, 이걸 두고 싸울 수가 있겠네요. 이거 괜찮다. 이 맵 장난 아니다 여러분들. 와, 와, 진짜. 와, 맵을 진짜 되게 신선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쵸? 어. 근데 뭐 딱히 저, 저거 말고는 이제 없는 것 같죠? 어, 거점을 일단 먹어놓고.
거점을 점령 중이다.
오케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치료킷을 먹어도 되고요. 아! 아! 조금만 맞아도, 빗 맞아도 죽네. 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장난 아니야. 이게 진짜 꿀잼이야. 쫙! 뻥! 또더더더더더더더더 이런 식으로 싸우면 꿀잼일 것 같은데? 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로도 들어올 수가 있네요. 네. 와, 진짜 재밌겠다 이거. 여기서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맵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아까 그 점프 여기였나? 어, 여기서 점프를, 아, 반대쪽이죠? 반대쪽에서 점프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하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네요. 어, 안돼, 끝나간다. 자, 이렇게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 와, 이게 진짜 완전 신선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알아낸 맵은 이렇게 세 개가 전부고요. 혹시나 추후에 더 세 개 이상 더 있을지 제가 이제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